작업 시간 대략적으로 한 사십여 분 정도 소요된 것 같고요. 작업은 깔끔하게 진행해 놨습니다. 지금 작업을 진행할 차량은 포터투 더블캡이고요. 뒤에 리프트가 장착이 된 더블캡 차량입니다. 어, 전륜 후륜 휠 네 짝하고 음, 타이어 여섯 개 모두 교체를 하면서 휠 너트까지 추가 옵션으로 선택을 해주셔서 어, full change로 작업을 어, 진행을 할 겁니다. 포터투 더블캡에 장착을 진행할 휠 모델은 머드락 AMS 디자인이고요. 일 톤 화물차 후륜 휠을 최초로 적용해서 어, 출시한 그런 휠 모델이죠. 어, 아직도 많은 분들께서 사랑해 주시는 어, 일 톤 화물차의 휠 중에 아, 한 가지입니다. 기존에 장착 중이던 타이어는 다 폐기를 할 거고요. 어, 전륜 쪽에는 컨티넨탈 타이어 천구백칠십 십오 팔 피짜리 제품으로 어, 교체 장착을 진행할 겁니다. 컨티넨탈 타이어는 어, 동남아시아 제품이 아니고요. 어, 유럽 쪽 체코 리퍼블릭, 체코에서 만든 유럽산 타이어입니다. 후륜 쪽에 장착을 할 타이어는 금호 타이어 포트란 일사오 알 십삼 십 피짜리 제품으로 같이 교체를 진행할 겁니다.
추가 옵션으로 선택한 휠 너트입니다. 기존에 사용 중이던 이십이 밀리미터 hex의 어, 막창 너트는 이제 폐기할 거고요. 이십일 밀리미터 hex의 크롬 캡, 어, 크롬 캡 너트로 어, 바퀴 네 개 모두 교체를 도와드릴 겁니다. 네, 포터투 더블캡 리프트 차량에 교체 장착해드린 머드락 AMS 휠, 타이어, 휠 너트까지 full change 작업 완료가 돼서 차량을 출고하고 있습니다. 작업 시간 대략적으로 한 사십여 분 정도 소요된 것 같고요. 작업은 깔끔하게 진행해 놨습니다. 네, 수원 봉담에서 방문 주신 포터투 더블캡 차주분이시고요. 예약 방문 주셨습니다. 원래는 내일 오시기로 했는데 일정이 변경되셔가지고 어, 오늘 방문을 주신 거고요. 머드락 AMS 휠로 전륜, 후륜 모두 교체를 진행해드렸습니다. 휠 교체를 하면서 전륜 쪽엔 컨티넨탈 타이어 팔 피짜리 제품으로 세팅을 해드렸고요. 후륜 쪽에는 금호 타이어 포트란 십 피짜리로 장착을 도와드리면서 추가 옵션으로 선택하신 휠 너트까지 바퀴 네 개 모두 교체를 해드렸습니다. 포터투 더블캡에 장착해드린 머드락 AMS 휠의 경우엔 후륜 쪽 경우 옵셋 마이너스 백십짜리 제품이라서 적재함 라인 돌출이 안되고 딱 맞게 세팅이 되는 모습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후륜도 마찬가지로 휠하우스 안쪽으로 안착이 돼서 전륜 후륜 모두 자동차 검사에서도 문제가 없는 그런 휠 타이어 세팅이 되겠습니다. 네, 수원 봉담에서 방문을 주셨는데요. 저희 매장 어떻게 알고 찾아오신 건가요?
예, 유튜브 보고 찾아왔습니다.
네, 작업 시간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았고요.
예,
교체된 모습 확인하시니까 좀 어떤 생각이 드신가요?
예. 아, 너무 마음에 들고요.
네.
예, 차가 달라 보이네요.
<laughs> 아, 그러시고요. 다시 봉담으로 내려가셔야 되겠네요.
네,
좀 안전운전 하시고요.
예.
소개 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포터투 더블캡 차량에 교체 장착해드린 머드락 AMS 휠 타이어 full change 작업 여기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